안녕하세요. 석군맘의 아기자기. 오늘 페리시모 모티브 217번 할 차례예요. 자, 색깔 조합은 요렇게 가운데 좀 진한 브라운이랑 해서 만들었고요. 자, 시작해 보겠습니다. 처음에는 여기 가운데 초록색으로 사슬 2개 올리고 긴뜨기 2개, 그러니까 긴뜨기 3개, 중간 사슬 하나, 긴뜨기 3개, 중간 사슬 하나 해서 이게 4세트가 돼요. 이렇게 한 바퀴 돌고 그 다음 이 색깔로 두 번째 색깔로 2단 갈 거예요. 2단 가고 그 다음 브라운으로 세 번째 가고 그 다음 테두리 하고 같이 한번 해볼게요. 처음에 연두색 실로 매직링으로 사슬 2개 올리고 긴뜨기 2개, 그다음 중간 사슬 하나, 이번에 긴뜨기 3개, 중간 사슬 하나, 또 긴뜨기 3개, 중간 사슬 하나, 긴뜨기 3개, 중간 사슬 하나 한 다음에 가운데 실 잡아당기시고 여기 처음에 사슬 2개로 기둥 올렸잖아요. 거기 두 번째 사슬에다가 빼뜨기 해서 첫 번째 단은 마무리 해주시고요. 그러면 이렇게 약간 처음에는 사각형 모양이 나와요. 실을 뒤로 보낸 다음에 그 다음 두 번째 단 여기를 먼저 하고 그 다음 그 아이보리색 같은 거는 두 단을 가는 거예요. 처음에 시작은 여기 긴뜨기 3개 중에 가운데에서 짧은뜨기로 시작하고, 그 다음 사슬 3개, 그 다음 중간 사슬에다 짧은뜨기, 사슬 3개, 긴뜨기 중간 거에다가 짧은뜨기, 그 다음 사슬 3개, 이렇게 반복해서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8개가 나와요. 구멍이 8개가 나오게. 그 다음 단 떠볼게요. 처음 시작은 긴뜨기 3개 중에 가운데에서 시작. 자, 긴뜨기가 하나, 둘, 3개 중에 가운데에서 시작. 사슬 하나 올리고 짧은뜨기 하나, 그 다음 사슬 3개, 그다음 중간 사슬, 아까 중간 사슬에다 자리에다가 짧은뜨기 하나, 사슬 3개, 긴뜨기 3개 중에 가운데 거에다가 짧은뜨기, 남은 사슬 3개, 중간 사슬에다가 짧은뜨기 하나, 사슬 3개, 가운데 거에다가 짧은뜨기, 사슬 3개, 중간 사슬에다가 짧은뜨기, 사슬 3개, 긴뜨기 중간에다가 짧은뜨기, 사슬 3개, 중간 사슬에다가 짧은뜨기, 다음 사슬 3개 한 다음에 여기 첫 번째 짧은뜨기 한 곳에다가 빼뜨기로 한 단 해주시고, 그 다음 단은 여기 사슬 3개 했던 이 부분에다가 긴뜨기 3개씩 할 거예요. 그리고 넘어가는 곳에는 중간 사슬 하나, 그렇게 해서 한 바퀴 돌릴게요. 자, 여기 짧은뜨기에서 끝났는데 여기 큰 구멍에서 시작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옮겨주는 빼뜨기를 한번 할 거예요. 큰 구멍에다 넣고 빼뜨기 한번 한 다음에 긴뜨기 3개 해야 되니까 처음에는 기둥 사슬 2개 올려서 큰 구멍에다가 긴뜨기 2개를 더 하시고, 그 다음 중간 사슬 하나, 그 다음 큰 구멍에다가 긴뜨기 3개, 중간 사슬 하나, 긴뜨기 3개, 중간 사슬 하나, 긴뜨기 3개, 중간 사슬 하나, 긴뜨기 3개.
중간 사슬 한 다음에 처음 기둥사슬 2개 올렸던 거에다가 빼뜨기 하시면 이번 단도 마무리. 그래서 실을 뒤로 보내주시고, 자, 그 다음 단은 이거 브라운이 들어갈 건데요. 브라운의 첫 시작은 여기 중간 사슬 하나 구멍에서 시작을 하는 거예요. 근데 요게 조금 헷갈릴 수도 있는데 하면은 쉬워요. 자, 보시면 꼭 두 단처럼 보이지만 한 번에 가는 거예요. 자, 여기 중간 사슬 구멍에서 시작을 해서 사슬 3개 올리고 한 길 긴뜨기 하나를 한 다음에 하나, 둘, 셋, 세 길 긴뜨기를 그 다음 사슬에 걸어서 해주세요. 그러면 요렇게 세 길 긴뜨기 코가 생기잖아요. 그럼 여기다가 바로 사슬 3개 올리고 한 길 긴뜨기 8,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8개를 한 다음에 긴뜨기 하나까지 하고 그 자리에 와서 여기 다음 코에서 빼뜨기 이렇게 하나가 한 세트. 그럼 또 여기서 빼뜨기 한 자리에서 사슬 3개 올라가고 한 길 긴뜨기 하고 세 길 긴뜨기를 다음 사슬 구멍에서 걸어서 해주고 또 이어서 요 부분 요렇게 8개 해볼게요. 자, 시작은 여기 사슬 구멍 여기서 시작을 하는 거예요. 기둥 사슬 3개, 한길 긴뜨기 하나, 세 길 긴뜨기 하나, 둘, 세 번 감고 이 다음 사슬구멍 있죠? 여기 들어가서 세 길 긴뜨기를 쭉 해주세요. 그러면 다시 여기 위로 올라왔잖아요. 여기서 사슬 3개 올리고 이제 여기 세 길 긴뜨기 한 이 기둥에다가 한 길 긴뜨기를 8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 하고 공간이 없으면 이렇게 좀 당겨주세요. 그 다음에 그냥 긴뜨기 하나까지 해주고 그 자리에다 바로 빼뜨기. 그러면 하나가 완성이에요. 요렇게. 지금 여기가 코가 늘어지지 않게 한 길 긴뜨기 하고 그 세 길 긴뜨기 할 때 조금 코를 당겨 가지고 바짝 해주시면 여기 이렇게 벌어지는 요 부분이 좀 작아질 거예요. 그럼 다시 여기서부터 빼뜨기 한 자리부터 사슬 3개, 한길 긴뜨기, 그 다음 이 자리에서 코를 좀 바짝 당겨 주시고 세 길 긴뜨기를 다음 사슬 구멍에서 해주세요. 자, 바짝 당겼으니까 여기가 조금 아까보단 덜 헐겁죠. 그 다음에 사슬 3개 올리고 한길 긴뜨기를 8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 다음에 긴뜨기 하나 하고 빼뜨기까지. 자, 그럼 두 개가 완성됐어요. 이렇게 8개 쭉 다시 해볼게요. 세 길 긴뜨기는 3번 감고 하는 거. 6개.
이제 마지막은 그 세길 긴뜨기를 여기 처음 시작했던 데다가 그냥 넣고 하시면 돼요. 옆에다 넣고. 하고 빼뜨기도 그냥 그 자리에다가 넣어서 빼뜨기까지 하면, 자, 브라운 색깔까지 끝. 실을 뒤로 보내주시고, 자, 이제 그 테두리 부분 이거 할 거예요. 얘는 이거 한길긴뜨기 우리 8개 했잖아요. 그 중에 하나, 둘, 세 번째 거 코에다가, 세 번째 거 코에다가 짧은뜨기 사슬 5개, 또 세 번째 한길긴뜨기 세 번째 코에다가 모서리 부분 하는 거 있죠. 한길 두 코 모아뜨기 사슬 2개, 두 길 두 코 모아뜨기 사슬 2개, 한길 두 코 모아뜨기 사슬 5개. 또 한길 긴뜨기 세 번째 코에다가 짧은뜨기. 무조건 그 얘 브라운에서 한길 긴뜨기 세 번째 코에다가 얘를 걸어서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한번 해볼게요. 시작은 여기 사슬 3개 빼고 한길 긴뜨기 기둥으로 하나, 둘, 세 번째 여기 코에다가 넣어서 시작할게요. 이거 테두리는 많이 하셨으니까 그냥 바로 할게요. 기둥 사슬에다가 짧은뜨기 사슬 5개, 그 다음에 또 하나, 둘, 세 번째 코에다가 한길 두 코 모아뜨기, 사슬 둘, 두 길, 두 코 모아뜨기. 같은 코에다가 하는 거 아시죠? 모아뜨기, 사슬 둘, 한 길, 두 코 모아뜨기까지. 또 사슬 5개. 또 하나, 둘, 세 번째 코에다가 짧은뜨기. 사슬 5개. 그다음 모서리 부분. 해서 사슬 5개 한 다음에 첫 번째 짧은뜨기에다가 빼뜨기. 자, 그 다음은 여기 짧은뜨기 자리에는 짧은뜨기 2코, 나머지는 하나씩 하고, 여기 모서리 코에다가는 짧은뜨기 3개 그대로 한 바퀴 돌고, 그 다음은 한 코에 하나씩 모서리만 3개씩 해서 두 단까지 마무리 할게요. 짧은뜨기 자리에서는 짧은뜨기 2코, 나머지는 하나에 한 코.
자, 한 바퀴 돌았고요. 빼뜨기 하고 이제는 한 코에 하나씩 모서리만 세 코.
마지막 코 하고 빼뜨기까지 끝. 자, 돗바늘로 뒤에서 정리해 주시고요. 이렇게 17번째 모티브가 완성되었습니다. 모양은 여기를 조금 이렇게 잡아당겨 주시면서 여기가 이렇게 꼬이지 않게 이렇게 잡아주시면 돼요. 감사합니다.